이번 장은 제가 만화 논어를 그린 계기가 된 아주 재미있는 장인데요. 생동감 넘치면서도 감동적인 공야장편 이십오 장을 읽어보겠습니다. 안연, 계로, 시, 자왈, 합, 가건, 이지. 안연과 자로가 공자를 모시고 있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제각기 품고 있는 뜻을 한번 말해보지 않으련? 자로왈, 원거마, 의경구, 여붕우공, 폐지, 이, 무감. 안연왈, 원, 무벌선, 무시로. 자로가 말하였다. 원컨대 수레와 말, 윗도리와 값비싼 가벼운 가죽 외투를 친구와 함께 쓰다가 다 해지더라도 유감이 없고자 합니다. 안연이 말하였다. 원컨대 잘함을 자랑치 아니하고 공로를 드러내지 않고자 합니다. 자로 왈, 원문 자지지, 자왈, 노자 안지, 붕우 신지, 소자 회지. 자로가 말하였다. 이제는 선생님의 뜻을 듣고자 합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늙은이로부터는 편안하게 느껴질 수 있으며 친구로부터는 믿음직스럽게 여겨지며 젊은이로부터는 그리움의 대상이 되는 그런 인간이 되고 싶다. 논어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삼 인방이 모두 출연한 매우 재미있고 아름답고 유명한 장입니다. 공자의 가장 유명한 두 제자인 자로와 안회가 공자와 함께 있는 장면인데요. 의리와 우직한 충절로 무장한 자로가 공자의 오른팔이라면 고요한 내면을 가진 안회는 공자의 왼팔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안연과 자로가 공자의 곁에서 시했다, 시중을 들었다는 것은 두 사람이 공자를 모시고 있었다는 겁니다. 합, 가건, 이지. 너희들이 각자 품고 있는 뜻을 말하지 않을래? 합은 왜 무엇 무엇 하지 않는가? 영어의 why not과 같은 뜻입니다. 이는 너, 너희들이고 지는 뜻인데 여기서는 삶에서 추구하는 이상과 같은 의미로 봅니다. 아마도 유랑 중이었던 어느 날 두 제자가 함께 공자를 모시고 산책을 하던 중에 자연스럽게 각자 가슴에 품은 뜻을 말해볼 기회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희들 각자 마음속에 품고 있는 인생의 꿈을 한번 얘기해봐라. 공자가 이렇게 말하니까 이런 뜻밖의 질문을 받았을 때 안회보다 자로가 먼저 나서서 대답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데요.
자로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원거마 의경구 여붕우공 폐지 이 무감. 수레와 말, 윗도리와 가벼운 가죽 외투를 친구와 함께 쓰다가 그것이 다 낡아 빠져도 유감이 없기를 원합니다. 여기서 원이 미치는 범위가 맨 끝에 유감이 없기를 원하는 것까지인데요. 거마가 수레와 말이고 의경구에서 경구가 가죽으로 만든 가벼운 외투를 말합니다. 요즘은 선생님이 제자에게 너의 꿈을 말해보라고 하면 대개 훌륭한 과학자가 되겠다든지 훌륭한 작가가 되겠다든지 직업의 종류를 넣어서 말할 텐데 자로는 이렇게 대답한 겁니다. 저는 람보르기니 디아블로 스포츠카와 베르사체 프라다의 양가죽 자켓을 친구들과 같이 나눠 쓰다 낡아 빠져도 여한이 없는 게 소원입니다. 제가 이 장면을 읽고 너무 재밌어서 논어를 꼭 만화로 옮겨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요즘으로 치면 자로는 의리를 외치면서 남자들끼리의 진한 우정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의리파였던 겁니다. 그런데 바로 뒤이어서 안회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원, 무벌선, 무시로. 잘함을 자랑하지 않고 공로를 드러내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기서도 역시 원이 문장의 끝까지 미치고 있습니다. 안회가 얘기한 벌선, 선을 자랑한다는 것은 나의 뛰어남, 나의 유능함을 자랑스럽게 남에게 알리는 것이고, 시로는 나의 공로를 드러내는 건데, 벌선과 시로 둘 다 하지 않으면서 사는 것을 원한다는 안회의 대답에는 도가적인 냄새가 물씬 풍기는 것 같습니다. 노자 이십사 장에 이런 말이 있는데요. 스스로 드러내는 자는 밝지 아니하고, 스스로 옳다 하는 자는 빛나지 아니하고, 스스로 뽐내는 자는 공이 없고, 스스로 자만하는 자는 으뜸이 될 수 없다. 그런데 안회가 대답을 마치자 자로가 불쑥 공자에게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의 꿈을 들어보고 싶습니다. 두 사람에게 던져진 질문의 화살을 오히려 공자에게 향하게 한 것은 공자와 가까운 자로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그런데 공자가 말한 공자의 이상은 너무도 소박하고 일상적인 느낌이 드는 그 무엇이었습니다. 노자, 안지, 붕우, 신지, 소자, 회지. 늙은 사람들이 편안하게 느끼고 친구들이 믿음직스럽게 여기고 젊은이들이 그리워한다.
처음엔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이지만 잘 새겨보면 공자가 말한 이상이야말로 더할 나위 없이 높다고 할 수 있는데요. 지나간 사람들에게는 편안함을 주고 같이 활동하는 사람들에게는 믿음을 얻고 앞으로 올 젊은 사람들에게 그리움과 동경의 대상이 되고 싶다는 얘기는 전 시대에 걸쳐 사랑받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중에 도올 선생님의 마음에 가장 와닿은 말이 바로 소자회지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소자는 어린, 젊은 사람들을 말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가슴으로 그리워하는 그 무엇이 바로 소자회지인데요. 다가오는 백 세 시대에 우리는 그 어느 시대보다 천천히 늙어갈 겁니다. 그런데 그냥 늙어가기만 할 뿐이라면 아무리 천천히 가더라도 결국은 죽음을 향해 갈 뿐이겠죠. 도올 선생님은 늙을수록 자신의 환경을 깨뜨리는 젊음에 대한 동경이 필요하다고 하시는데요. 사람이 나이 들어서 젊은 후배들을 가슴에 품어주고 발전하도록 도와줄 줄 알아야 젊은이들에게 그리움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공자는 칠십 세가 넘어서도 이십 세 전후의 어린 제자들 속에서 살았습니다. 논어의 많은 부분에 칠십 세 전후의 공자와 이십 대 제자들의 대화가 실려 있는데요. 소자회지를 말한 공자는 자신의 말대로 영원히 젊은 사람들이 그리워하는 인류의 스승이 되었습니다. 공자는 제자들 앞에서 자기 인격의 진실을 소박하고 담담하게 말했는데요. 공야장편 이십오 장을 다시 보겠습니다. 여기서 안연은 안회를 말하고 계로도 자로의 다른 이름입니다. 안연, 계로, 시, 자왈, 합, 가건, 이지. 안연과 자로가 공자를 모시고 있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제각기 품고 있는 뜻을 한번 말해보지 않으련? 자로왈, 원거마, 의경구, 여붕우공, 폐지, 이, 무감. 안연왈, 원, 무벌선, 무시로. 자로가 말하였다. 원컨대 수레와 말, 윗도리와 값비싼 가벼운 가죽 외투를 친구와 함께 쓰다가 다 해지더라도 유감이 없고자 합니다. 안연이 말하였다. 원컨대 잘함을 자랑치 아니하고 공로를 드러내지 않고자 합니다. 자로 왈, 원문 자지지, 자왈, 노자 안지, 붕우 신지, 소자 회지. 자로가 말하였다. 이제는 선생님의 뜻을 듣고자 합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늙은이로부터는 편안하게 느껴질 수 있으며 친구로부터는 믿음직스럽게 여겨지며 젊은이로부터는 그리움의 대상이 되는 그런 인간이 되고 싶다.